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포입니다. 제가 오늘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일 음, 컨텐츠나 맵 같은 것은 살인자를 찾아라 맵인데요. 이, 이 맵은 어, 네, 제가 그 엠씨피씨 거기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았고요. 이 살인자를 찾아라 이 상자 같은 것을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첫 번째 칸에는 여기 들어있습니다. 이게 살인자 투명화 먹고 살인할 수 있는 투명화 포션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는 일반인 위장용 섬세한 손길 일이 발라져 있고요. 더블유티케이 살인자 날카로움 오, 효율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시나요? 일반인 위장용이랑 날카로움입니다. 아이고, 네. 그 다음에 다른 걸 만나볼 거는 두 번째 일, 일반인입니다. 일반인은 일반인 똑같이 하는 걸 일반 그냥 황금사과인데요. 그리고 이 여기 네 개는 제가, 제가 해놨기 때문에 미리 일반인이고, 이게 여러분 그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네요. 비에이 특파원입니다. 비에이 특파원은 살인자와 똑같은 네, 그걸 가지고 있고요. 대신 살인자는 투명이 있고 비에이 특파원은 황금사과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제가 실험한 거는 이거, 이것은 두 방이고요. 이것은 두 방입니다. 이렇게 둘 다. 둘 다는 두 방인데 이게 또, 음, 이게 둘 다 두 방인데, 아, 네. 이게 두 방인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? 이게 두 방인데 사람이 막 피하잖아요. 그리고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그 막 살인자를 찾아라 우리 비제이 악어님 편을 보면 사신수가 있지, 있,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여기 맵, 이 대도시 맵에 다이아블럭으로 막혀져 있는 제가 그 청룡의 활을 숨겨놨습니다. 이것만 여러분, 이것만 특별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여기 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은 이 주차장, 이 주차장 설마 옥상에 없습니다. 이 층, 삼 층에 없습니다. 어디에 있냐고요? 네, 그렇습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
이것은 거의 사기죠. 그렇지만 청룡의 활이 청룡의 활도 멀리 멀리서 맞추면 훨씬 근접전인 살인자보다 유리하기 때문에 두 방이고요. 근데 또 살인자는 투명화를 먹으면 안 보여서 한 방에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비에이 특파원이던 그 청룡의 활을 가진 일반인이나 비에이 특파원이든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비에이 특파원은 저 청룡의 활을 회수해야 되기 때문에 저 일반인, 일반인이랑 비에이 특파원은 다 죽여야 돼요. 근데 만약에 근데 거의 일반인 빼고 비에이 특파원만 다 죽일 수 있겠죠? 그니까 일반인, 일반인들은 못 죽이죠, 거의. 왜냐면 때린다고 해도 두 칸밖에 안 다니까. 근데 살인자는 두 방이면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. 네. 두 방이면 사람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살인자가 유리합니다. 하지만 비에이 특파원이 황금사과를 빨고, 황금사과를 빨면 어, 재생 때문에 한 세 방 맞아야 죽을 것 같네요. 네, 재생 때문에 한 세 방 맞으면 죽을 것 같고, 대신 살인자는 투명화가 적 합쳐서 총 이십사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잡기가 어렵습니다. 막, 막 도끼질 해야지 잡을 수 있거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, 제가 만든, 제가 직접 만든 맵 리뷰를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. 어때요? 참 재밌었죠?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줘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누르면 저에게 힘이 돼요. 그러면 또 봐요.